요나가 심히 싫어하고 노하여. 요나가 하나님의 일꾼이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땅에서 정말 역할을 잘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무나 그 선교사로 파송하지 않지 않습니까? 해외까지 파송된 사람이 요나거든요. 그러니까 훌륭하기 때문에 하나님 요나를 분명히 보내신 겁니다. 니느웨로 가라. 그런데 요나는 아니, 하나님 다른 것은 괜찮은데 왜 하필이면은 니느웨냐 그 말입니다. 이건 못하겠습니다. 요나가 순종을 잘 하는 사람인데 하나에 딱 걸린 겁니다. 이스라엘과 원수고, 아이고 그 나라는 망해야 되고, 그 사람들을 회개하는 거 싫고, 그 사람들에게 아이고 난 주님 그건 못 가겠어요. 여기 요나에게 약점입니다. 그는 공의는 컸지만은 사랑은 부족했습니다. 우리도 왜 훈련을 받아야 되냐면은 우리에게 부족한 것이 틀림없이 있거든요. 그런데 평상시에는 순종 잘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중요한 명령이 딱 주어질 때는 우리 부족한 게 드러나는 겁니다. 요나는 원수 사랑 이 문제에 딱 부딪힌 거예요. 원수 같은 나라에 가라고 하는데 이게 약점거리인 겁니다. 우리가 이제 신앙생활하면서도 넘어지는 게 대체로 한두 가지 때문에 넘어지거든요. 한두 가지. 어떤 사람은 특별하게 미워하는 사람이 하나 있거든요. 그 사람만은 사랑 못 하겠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른 건 내가 다 사랑하겠는데 요 사람만은 안 된다. 요 사람만은. 어떤 사람은 참 온유하긴 한데 담대함에서 넘어지거든요. 그렇죠? 담대한 거 그건 잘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어떤 사람은 막 굉장히 공의로운데 사랑하는 사랑 이 문제에서 딱 이게 약한 거예요. 뭔가 약점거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나는 하나님 명령에 순종을 해왔는데 이게 니느웨로 가라는 것은 자기 기준하고 안 맞는, 생각하고 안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순종하는 길을 택한다 그 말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순종을 할 수 있는데 이것만은 순종 못해요. 이런 모습이 있기 때문에 우리도 교육을 받아야 되는 겁니다. 자, 징계받고 난 다음에 순종은 했지 않습니까?
이것만은 하기 싫지만은 징계받고서 했습니다. 순종은 했는데 그래도 이게 사랑은 못하겠는 거예요. 그놈들이 망했으면 좋겠는 겁니다. 이 도시가 3일 길을 걸어간다고 했습니다. 사흘 길을 걸어가니까 굉장히 큰 도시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자가 12만 정도 된다고 했는데 한 60만 정도 되는 도시라고 합니다. 60만 정도 되는 아주 엄청난 큰 도시고 동물들도 많이 있는데 내가 아끼는 게 어찌 합당치 아니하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요나는 두 가지 교육을 받지 않습니까? 너가 순종 잘하는 줄 알지만은 너 마음에 안 드는 것은 순종하지 않지 않느냐. 그래서 너의 마음에 안 들어도 주님 명령하시면은 가야 된다는 것을 확실히 배운 겁니다. 또 한 가지 뭘 배웠냐면은, 아, 내가 사랑이 부족하구나. 내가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이 마음이 너무 적구나 하는 걸 요나가 깨닫게 되는 겁니다. 긍휼히 여기는, 불쌍히 여기는 이 마음이 너무 없는 거예요. 사람이 양보다 얼마나 더 귀하냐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사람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되는데 요나에게는 아, 내가 사랑이 정말 부족했구나. 이들도 사람인데 내가 박능골 하나도 아꼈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요나가 하나님 마음을 배우게 된 겁니다. 하나님 요나를 교육하기 위해서 태풍도 준비하셨고 큰 물고기도 준비하셨고 요나를 교훈하기 위해서 박능골도 준비하시고 동풍도 준비하시고 햇빛도 준비하시고 벌레도 준비하시고 온갖 사물을 활용하셔서 요나를 교육하고 깨닫게 한 겁니다. 자, 요나에게도 부족한 것이 있는데 우리는 부족한 게 더 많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부족한 것을 교정시키기 위해서 우리 주변에 온갖 것을 두신 겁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모든 것을 다 적당하게 지은 겁니다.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시느니라. 요나는 이 니느웨에 다녀온 이 사건을 통해서 훨씬 더 성숙한 신앙인이 되고, 이 사건을 통해서 아, 하나님이 말씀하시면은 어떤 경우에도 순종해야 되는구나, 이걸 깨닫게 되고, 또 한 가지는 내게 정말 부족한 것이 하나님의 선지자지만은 사랑하는 마음이 정말 부족했구나. 하나님 마음과 내가 너무 멀구나 하는 걸 정말 깨닫게 됐을 겁니다. 그래서 요나가 이제 사역을 마치고 이스라엘 땅에 딱 돌아갈 때는 뭘 깨우쳤을까요? 하나님 마음을 훨씬 더 닮은 사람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나고 보면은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훈련하고 있구나 하는 걸 깨달았고, 우리는 훈련병으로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훈련을 받아야 될 사람이고, 우리가 언제까지 세상에 살지는 알 수 없지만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를 훈련하셔서 우리가 세계적으로 복음 전하는 그 역사를 위해서 또 이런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키시고 이 나머지 생에 어떻게 살아야 될지를 깊이 생각하는 이제 그런 일이 되도록 주님께서 무슨 계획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허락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